우리 함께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이거 전달을 잘못했어요. 그래서 주보에 십이 절로 나와 있는데 십일 절까지입니다. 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서, 이 절 같이 읽어주시면 됩니다. 여호와께서 기도하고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 어, 좀 성경이 다른가요? 아, 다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보고 읽을게요. 같이 읽읍시다. 요나는 이 일이 매우 못마땅하여 화가 났다. 그는 주님께 기도하며 아뢰었다. 주님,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렇게 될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서둘러 스페인으로 달아났던 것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며 사랑이 한없는 분이셔서 내리시려던 재앙마저 거두실 것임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제는 제발 내 목숨을 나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하고 책망하셨다. 요나는 그 성읍에서 빠져나와 그 성읍 동쪽으로 가서 머물렀다. 그는 거기에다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다. 그 성읍이 어찌 되는가를 볼 셈이었다. 주 하나님이 박넝쿨을 마련하셨다. 주님께서는 그것이 자라올라 요나의 머리 위에 그늘이 지게 하여 그를 편안하게 해주셨다. 박넝쿨 때문에 요나는 기분이 무척 좋았다. 그러나 다음날 동이 틀 무렵 하나님이 벌레를 한 마리 마련하셨는데 그것이 박넝쿨을 쏠아 버리니 그 식물이 시들고 말았다. 해가 뜨자 하나님이 찌는 듯한 뜨거운 동풍을 마련하셨다. 햇볕이 요나의 머리 위로 내리쬐니 그는 기력을 잃고 죽기를 자청하면서 말하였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박넝쿨이 죽었다고 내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가 대답하였다. 옳다 뿐이겠습니까? 저는 화가 나서 죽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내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내가 그처럼 아까워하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십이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어찌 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곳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아, 아까 찬양 모든 것이 은혜 찬양하는데 아, 제가 은혜가 돼가지고요. 제가 소리를 너무 질렀더니 목이 좀 <laughs> 갔어요. 그래서 어, 듣는, 들으실 때 조금 불편함이 있, 있으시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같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나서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하다, 괴롭히기 시작한, 아니 어쩌면 괴롭히고 난 이후에 얼마 되지 않는 시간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이외에 요나가 나오는 성경 본문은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로 당시 요나는 북이스라엘이 가장 강성했을 때 활동하였던 선지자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앗수르는 이스라엘에게 어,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았던 시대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방 민족들에게도 관심이 있다는 신앙은 포로기 이후에 나오기 시작하였기 때문에 어, 바벨론 포로기인 주전 오백삼십구 년 이후에 저희가 읽고 있는 이 요나서가 쓰여졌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어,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는 동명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알았어요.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요나서의 스토리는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스라엘의 원수의 나라인, 나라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파송을 하였고, 요나는 너무나도 가기 싫었기 때문에 그곳과는 반대의 방향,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탔습니다. 다시스는 당시 세상 가장 끝자락에 위치한 곳으로 생각되어지는 어, 스페인 쪽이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단지 이 배, 단지 이 배를, 단순히 이 배를 탄다는 것의 의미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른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가장 끝자락으로 자신의 몸을 하나님으로부터 숨기려 어, 했던 시도였습니다. 마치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풀숲에 몸을 숨겼던 것처럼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자신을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신학대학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개인적인 고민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어떤 비전을 가지고 계실지, 어, 어떤 목회자로서의 삶을 살기 원하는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졸업을 하고 일반 교회로 전임을 나가서 사역을 열심히 할 것인지, 준전임을 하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볼 것인지, 아니면 교회 사역이 아니라 다른 분야에, 다른 분야를 선택해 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어, 그럴 때 신학대학원 삼 학년 일 학기 사경회라고 수련회처럼, 어, 삼 박 사 일 동안 진행하는, 어, 말씀, 어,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 그 시간을 통해서 저에게 선교에 대한 마음을 갑작스럽게 품게 하셨습니다. 어려운 교회를 돕는 일, 현장에서 번아웃된 선교사님을 돕는 일 등에 대한 비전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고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까지 주셨는데 정말 우연치 않은 기회를 통해서 지금 현재의 자리까지 이어져 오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제가 오기 전 생각했던 비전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 과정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 또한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굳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영어를 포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미래에 대한 생각이 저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외국 언어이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들어가면 영어를 하지 않아도 되겠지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어, 당연히 너무나도 하기 싫은 영어는 그때 당시에 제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어서 완전히 배제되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올라갔는데 저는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포기했던 그 영어가 대학을 들어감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흥미를 잃은 제 마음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힘이 들었고 이를 갈면서 졸업 이후 영어를 쓰지 않은 직장 대학에 들어가서 살아야겠다는 생각만 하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들어간 한동대학교에서도 저보다 훨씬 어린데도 영어를 정말 잘하는 능력자 학생들, 후배들을 보면서 제 컴플렉스 중에 하나가 영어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 어느덧 정신 차리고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에서 영어를 쓰며 살아가고 있게 되었습니다. 어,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의도와 어, 저희가 생각하는 인생길, 삶의 궤적이 너무나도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러한 삶을 현재 살아가고 있으신 분도, 의도치 않게 현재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분들도 여기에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요나가 바로 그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정면으로 반기를 들기 위해, 아니 어쩌면 선지자로서의 자신의 삶을 내려놓기 위한 선택으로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전혀 달랐던 것처럼 한 번쯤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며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잠시나마 몸을 맡겨볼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정체성, 자신이 해왔던 모든 삶을 부정하려 했던 요나를 하나님은 폭풍우를 예비하심으로, 큰 물고기를 예비하심으로 다시금 사역의 현장으로 끄집어내셨습니다. 우리 요나서 일 장 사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 제가 성경이 그, 그 통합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같이 읽어주시면 제가 읽어드리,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과정으로 인해서 요나는 자신의 삶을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절절한 회개와 함께, 요나서 이 장에 보면 요나의 회개가 나옵니다. 절절한 회개와 함께 사흘 길을 걸어서 니느웨로 걸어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바로 니느웨 백성들에게 그들의 악으로 인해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곧 이 땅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이때 사용된 히브리어 언어가 라아라는 말입니다. 라아는 하나님이 앞, 하나님 앞에서 악한 행동을 이야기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런 라아를 행한 니느웨 백성들에게 요나가 돌이키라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사흘 동안 걸어간 니느웨 성에서 단 하루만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다행히 그 선포를 들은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었지만 요나, 요나는 에스겔이 그랬던 것처럼, 예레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간절히 회개의 말씀을 니느웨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몇 날 며칠을 들여서라도 선포하였어야 했고, 그것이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선지자로서의 역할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러기는커녕 딱 하루만 말씀을 전하는 데 사용하고 언덕 위에 앉아서 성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요나가 왜 이렇게 행동하였을까를 유추해보면 요나 자신의 생각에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이방인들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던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원수의 나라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한국에서 축구 경기가 있을 때 우리나라가 어, 다른 나라들은 잘 몰라도 반드시 일본은 이겨야 하는데 어, 그 이유는 역사적으로 일본이 우리에게 행한 일들 때문이고 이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 특별히 어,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이 너무나도 큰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어, 그런 이유가 있는 것처럼 그런 역사적인 이유가 요나에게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니느웨가 어, 그렇게 좋, 좋게 보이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이런 요나를 바라보며 한 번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어떤 무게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의 삶을 온전하게 드리고 있는지, 크리스찬으로서 날마다 묵상하고 말씀을 깨닫고 난 이후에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과 마음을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는 이 장에서의 그 절절한 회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였습니다.
어, 자신의 절절했던 회개를 뒤로 하고 순종하는 시늉을 하면서 자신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자격이 없는 니느웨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대하며 니느웨가 가장 잘 보이는 곳에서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한 번의 설교로 오천 명이 회심한 것처럼 너무나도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가 요나가 원하든 원치 않았던 간에 요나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고 죄를 뒤, 죄를 뒤집어쓰고 회개하는 니느웨 백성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준비한 재앙을 돌이키셨습니다. 우리 요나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그 일은 우리의 생각과는 무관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고 누려야 할 것인가가 정말로 저에게는 중요한 것입니다. 요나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였지만 그로 인해서 그 마음에 큰 분노가 자리 잡기 시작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 원수의 나라로 파송 가는 것이 너무나도 싫었고, 두 번째로 그들이 회심하게 될 경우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있다는 것을 요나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들, 특별히 자신의 민족의 원수인 앗수르 사람들이 자신들만 누려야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특권, 구원의 특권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요나의 모습을 우리 사 장 일 절 이 절의 모습에서 함께 읽을 수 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너무나도 화가 난 요나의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이 본문을 직역하면은 기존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또 다른 의미가 주기적으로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본문을 직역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랬더니 그것이 요나에게 아주 악한 것이 큰 악이 되었다. 중의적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큰 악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라를 넘어서는 악, 라 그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니느웨가 행한 라라는 악보다도 더욱 큰 악을 지금 요나가 현재 상황에서 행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로 변화하는 백성을 바라보고 분노하고 자신의 생각과 기준으로 그들을 여전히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요나를 향해 하나님께서는 그들보다 더 큰 악을 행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니느웨를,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가 역으로 하나님의 사람 요나를 더 큰 악으로 빠지게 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돌아온 탕자 비유에서도 요나와 같은 모습을 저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받을 유산을 미리 받고 밖에서 완전히 탕진하고 돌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는 그런 둘째 아들을 사랑으로 다시 품어주셨는데 그 본문에서 큰아들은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바라보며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아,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용서받은 동생을 바라보며 자신의 현재까지의 삶이 완전히 부정되어 버린 듯한 느낌을 동생으로 인해 큰아들이 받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아버지에게 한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는 품꾼을 데리고 온 집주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을 하며 주인이 포도원으로 들여보냈는데 이러한 일을 제삼 시, 제육 시, 제구 시에도 동일하게 행하였습니다. 일이 끝나고 계약한 대로 일을 많이 했던지 간에 적게 했던지 간에 관계없이 한 데나리온씩 주는 농부를 바라보며 품꾼들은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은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요나도 큰아들도 품꾼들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이 있습니다. 이방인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힌 니느웨 백성들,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허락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 아버지의 재산을 마음대로, 마음대로 탕진, 탕진해온 아들에게는 그에 마땅한 처벌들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 적어도 일을 많이 한 사람과 적게 한 사람들 사이에는 어느 정도의 수고의 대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 오고 나서, 제가 캐나다에 오고 나서 처음 이 년간 저희 가정은 솔직하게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를 지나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나가는 지출이 수입보다 더욱 많은 것이 일상이었고 그런 부족함을 메꾸기 위해서 너무나도 각박한 마음을 가지고 제가 살아가게, 살아가야 했습니다. 얼마나 각박했냐면, 저 흉보시면 안 됩니다. 솔직하게 얘기는 <laughs> 얼마나 각박했냐면 점심으로 베이컨을 구워 먹는데 세 줄이면 충분한 걸 네 줄 구웠다고 제가 아내에게 화내고 역정을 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 제가 왜 그랬을까요? 나름 선교의 목, 선교적 목적을 위해 캐나다에 왔는데 이런 삶들을 어떻게든 견뎌내야 했고 한 번씩 제 개인적인 실수로 인해서 날아오는 속도 위반 벌금, 주차 위반 딱지들을 볼 때마다 어찌나 마음이 어렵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웠던지 진짜 일 불 십 센트, 십 센트 같은 걸 아끼기 위해서 음료수 캔을 챙기고 캐시백 포인트를 계산하면서 막 살아왔는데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목돈들을 볼 때마다 너무나도 자괴감이 들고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마음까지 제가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진짜 이러자고 저를 이곳에 부르시고 데려오셨나요? 라고 기도했을 때가 제가 손으로 꼽을 수 없을 만큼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 상식으로는 나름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지고 왔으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셔야 하는데 그런 부르심의 순종의 대가가 경제적인 어려움과 쌓여가는 벌금들 그리고 쌓여가는 마음의 상처들인지에 대해서도 질문하고 씨름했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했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께 열심히 순종하면서 산다고 노력하였는데 왜 나만 축복된 삶을 살지 못하는 것 같은지, 왜 나만 영주권이 잘 안 되고 막혀 있는 것 같은지, 왜 나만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저 사람은 승승장구하는데 왜 나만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지 등등 수많은 생각들을 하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적이 분명하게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각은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방금 읽었던 본문들에 나오는 말씀들 제가 모았는데 이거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나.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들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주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비록 나의 상황이 억울하고 이해가 도저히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런 상황을 왜 내게 허락하신 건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하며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나서 사 장 이 장 삼 절의 말씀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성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내게 나음입니다. 아니. 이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기도 속에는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니느웨 백성들과 관련된 내용은 눈을 씻고 찾아보아도 찾아볼 수가 없고, 이를 대신해서 이렇게 짧은 이 절의 본문 속에서 다섯 번 이상 반복된 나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딱 넘겨주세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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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나에게 함몰되어 있는 삶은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 부끄러웠던 과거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면 삶의 불평의 원인은 저로 인해 이루어져 가는 사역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발생하는 불편함과 어려움들이었고, 이로 인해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일상의 불편함, 내 일상의 어려움으로 인한 불만들이 쌓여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첫째 아들의 심정도 품꾼들의 마음도 자신들의 삶의 노력, 수고에 비해 누리고 있는 것들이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불만과 불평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서 잃어버린 줄로만 알았던 둘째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기쁨, 그리고 그날 일을 구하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이들에게 삶의 기회를 허락해준 포도원 주인의 수고를 볼 수 있는 눈을 그들에게서는 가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작이 나에게 집중된다면 나로 인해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일들을 볼 수 있는 눈이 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향한 눈을 다른 이들에게, 그리고 내 주변에 이루어지는 사역을 바라볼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눈이 가려진 요나를 그냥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요나서 사 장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네, 이 본문 중에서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를 원문으로 직역하면 한 번 한 장 넘, 예, 그의 괴로움을 면하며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이 부분을 원문으로 직역하면 이와 같습니다. 요나를 그의 악, 라에서 빼어오려고 이렇게 직역이 됩니다. 즉 니느웨의 구원으로 인해서 더 큰 악으로 들어간 요나를 다시금 건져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박넝쿨과 벌레, 동풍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니느웨의 멸망을 바라보기 위해 자리 잡고 보고 있는 요나를 더 큰 악으로, 악으로부터 건지시기 위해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벌레와 동풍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요나에게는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고 자신이 성내어 죽기까지도 옳다고 할 정도로 자신의 어, 하나님을 향한 분노, 니느웨를 향한 분노를 표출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 또한 아끼셨다는 것을 예비하심으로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 목사님께서 고난이 징계인가 라는 말씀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고난이 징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혹은 지금 당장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뒤를 돌아보았을 때 그 일이 왜 나에게 있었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고, 그리고 돌이켜보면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라고 지난주에 목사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지금 당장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어려움, 원망의 마음을 바라보기보다 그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기 위해 노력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서는 어, 바벨론 포로기에 쓰여진 선지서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선민의식으로 가득 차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 이름 위에 영원할 것이라는 언약을 세워주셨기 때문에 자신들의 나라는 영원히 굳건할 것이라는 신념을 이들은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은 나라 잃은 백성이 되었고 이방인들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 시대적 상황을 살아내야 됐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생각이 정말로 옳은 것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말씀이 바로 요나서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그들과는 다르고 자신의 상황에만 함몰되어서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을 놓치고 있는 이들에게 모든 만물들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말씀이 바로 요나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창조주이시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하나님은 곧 다른 이의 하나님이시자 만물을 하나님으로서 이 땅을 다스리는 분이심을, 그리고 바로 그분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고 주변을 제대로 살피지 못하는 우리 또한 끝까지 사랑하시고 아껴주실 것임을 끝까지 믿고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